네, 안녕하십니까. 개미연합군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중소형주 투자뉴스 어떠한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자, 저 신사주식 구독자 전용 선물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가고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 매도가를 실제로 잡아볼 수 있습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숫자 사 번 한 통씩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종목명 한빛레이저입니다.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이 과연 매수 타이밍일지, 상승 중인 한빛레이저 여러분들 투자할 기회일까요? 아니면 이것은 눈 가리고 아웅인 버블 상태일까요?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열다섯 가지 정도의 핵심 정보가 있고요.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종목들, 이런 한빛레이저 같은 종목들은 오히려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곤 하죠. 그럴 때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생각이 들 겁니다. 이 종목 매수할까? 굉장히 막 손가락이 간질간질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한빛레이저 종목을 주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굉장히 큰 정보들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술적인 분석을 내용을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구간에 있다 라고 했을 때 매수세가 우위에 있는 흐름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급등 후에 조정 가능성도 여러분들 열어놔야 돼요. 왜냐면 주가라는 게 매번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올라가다가 당연히 한 템포 쉬어가는 구간도 있는데 항상 꼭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구간에 갇히곤 하죠. 그래서 단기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대비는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칠천 원대 지지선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한빛레이저 칠천 원 구간 여러분들 꼭 지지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지지가 형성 중입니다. 일단은 돌파를 하고 지지선 오늘도 상승을 나와주고 있는데 최근 가장 크게 올랐기 때문에 기술적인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염두를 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기술적인 차트 분석 지금부터 한번 보면서 같이 들어가 볼게요. 자, 한빛레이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현재가 제가 오전에 촬영해주고 있는 만큼 현재가 칠천칠백 원 정도에서 등락폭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러스 칠 점 오 퍼센트 오늘 상승 중이고요. 거래량은 무려 이천만 주 발생이 됐습니다. 만약에 거래량이 막 되게 소량으로 오백만 주, 사백만 주 이랬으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더 안 좋게 말씀을 드렸겠지만 오늘 일단 최고가 팔천백팔십 원을 찍어주고요. 일봉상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 차 상승 초입부, 그리고 이 차, 그리고 오늘이 삼 차 상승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정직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급등 후에 여러분들 박스권 하나 만들어주고요. 이 차 급등 후에 박스권을 또 한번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삼 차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결국에는 뭐다? 이 종목 우리가 세 번 정도의 익절할 수 있는 기회는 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물려 계신 분들은 없을 겁니다. 다만 타점의 문제, 매도 타점. 저 언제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일단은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전에 여러분들 작년부터 해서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어요. 근데 일 차 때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요. 이 차 굉장히 크게 터집니다. 그리고 삼 차 거래량이 또 한번 나와주고 있죠. 굉장히 등가 교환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똑같이 수반이 되었다. 그러면 우리가 박스권을 여기 제가 두 가지를 여러분들 하나, 둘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죠. 그러면 지지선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지지 구간. 자, 일 차 지지 구간이 여러분들 이 구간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차 지지 구간. 두 번째 지지가 여러분들 육천 선이에요. 육천 선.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육천 구간은 절대 빠지면 안 된다. 근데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서 결국에는 뭐다? 안정적인 제 마지막 파이널 지지 구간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된다고요. 저는 그 구간을 여러분들께 칠천 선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일단은 정답을 다 드렸습니다. 내가 평단가가 칠천 원 이상에 있으신 분들은 이제는 매도 타점을 수익을 가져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왜냐? 조정 구간이 슬슬 올 것 같은 그러한 움직임이 보여요. 그 이후로는 분봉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일단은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편하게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이쪽으로 숫자 사 번 문자 한 통씩 주세요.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오늘 하루에 움직임부터 봅시다. 이렇게 여기만 보시면 돼요. 일단은 제가 지지선을 칠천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지난주에 칠천 부근에서 여러분들 장 마감을 했습니다. 종가 마감을 진행을 했고, 여기서 만약에 빠졌더라면, 여기서 하방을 맞았다면은 바로 매도 의견이 들어갔겠지만, 지금 분봉상으로도 차트가 상승 후 여러분들 매물 소화 하고 여기서 지지 구간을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이러한 N자 차트 모양을 지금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번 주 오늘 월요일 포함해서 월, 화, 수 이 삼 일 내에는 여러분들이 익절을 가져가야 된다는 말이 나옵니다. 제가 영상을 지금 찍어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빨리 제 영상을 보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중에는 이 삼 거래일 내에는 여러분들이 익절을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 N자 차트에 이 구간 있죠. 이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빨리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맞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높고, 왜냐면 거래량이 수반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수급 현황을 보자면, 자, 봅시다. 지금 지난주부터 해서 상승을 하는데 개인들은 매도를 했어요. 여러분들 아쉽습니다. 결국에는 이 물량을 누가 받았냐? 외국인과 기관이 받았습니다. 지금 거의 십만 주 이상, 매일 십만 주 이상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외국인은 오늘부터 매도를 합니다. 개인은 오늘 매수, 외국인 그리고 기관 이렇게 나눴을 때 둘은 다 매도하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N자 차트가 올라감에 따라 뒤늦게 알게 된 개인 투자자들은 팔천 원 이상이 결국 들어갈 거라고요. 매수. 매수 버튼을 누르는 순간 외국인과 기관은 차익 실현을 할 겁니다. 결국에는 빠지게 될 거고요. 그래서 월화수 중에 여러분들은 빨리 수익을 가져가시고, 빠질 때 몰랐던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엔 또 묶이는 겁니다. 이 종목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리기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모멘텀 소식이 계속 나오겠죠. 근데 그걸 보면서 주가는 하락하고, 아니 호재는 왜 떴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떨어지지? 하면서 결국에는 또 물타기 물타기 비중을 넣으면서 여러분들이 대주주가 되는 겁니다. 이게 항상 늘 반복되는 패턴의 시나리오예요. 이러니까 이런 거에 맨날 당하면서 한 달, 두 달 이렇게 몰고 가다가 결국엔 또 반등해서 본전에 올 때 외국인과 기관이 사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탈출을 하고 또 올라가고 껄껄대게 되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매번 당하는 패턴의 주식 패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사연에 방지하고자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위치가 지금 그렇게 높지가 않다고요. 상장 후에 겨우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최고가 만 팔천오백팔십 원을 찍고 내려왔어요. 그러면 이 구간에 지금 물량이 있을 거고요. 자, 팔천 원 구간, 만 원 구간, 이 구간에 물량이 있을 거고요. 이 구간 종가와 시초가의 만남, 이 구간 만 삼천 구간. 결국에는 뭐다? 우리가 뚫어줘야 될 곳은 세 군데가 더 있다고요. 남아있어요. 근데 현재가 아직 칠천팔백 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팔천 원을 돌파를 했을 때 여러분들 팔천 원을 돌파를 했을 때 익절 잡으시라는 거예요. 근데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대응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대응하셔야 되기 때문에 연락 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목표 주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저 신사주식이 말씀드리는 전망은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에서는 여러분들 익절을 하셔야 됩니다. 익절. 익절하셔야 돼요. 제가 차트 통해서 말씀드렸죠. 단기 저항선이 있다.
결국에는 이 돌파 여부를 주목을 하고 오늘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 삼 거래일 내에는 여러분들 익절을 가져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최종적인 장기 지지선 오천 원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육천 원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육천 원대 만약에 붕괴 시에는 이 종목 재검토 필요한 상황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쉽죠? 제가 정답 다 짚어드렸던 만큼 한빛레이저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 채널 영상 올려드릴 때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링크를 제가 두 가지로 올려드렸으니까 모두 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자동 신청되니까 저랑 같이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영상을 통해서 하면 느릴 거 아닙니까? 보시고 전망을 다 알려드리니까 만족하신 분들은 빠르게 소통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한빛레이저는 일단은 내용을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유리기판 쪽으로 무조건 보셔야 돼요. 다른 거 뭐 의료, 디스플레이, 전기자동차 다양한 영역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만 사실상 그냥 반도체 공정, 유리기판 관련주로 현재는 보시는 게 맞고요. 기관은 계속해서 매집 중인 소형주 여러분들 안 사실 건가요? 넥스트 급등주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 여기 밑에 있는 번호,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신사주식 무료방. 저도 무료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여러분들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있죠? 여기 가운데 있는 번호 제가 홍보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오픈해드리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오세요. 들어오셔가지고 장중의 흐름 그리고 상황 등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가운데 있는 번호로 사 번, 숫자 사 번 문자로 주시면 되니까 편하게 여러분들 문자 주시고 링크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일단 한빛레이저 여러분들 내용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넥스트 급등주 여러분들 위해서 공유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